후보자가 한 얘기들 중에는 종북 주사파와는 협치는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종북 주사파를 어떻게 개념 규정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야당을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까? 이 말씀의 뜻에는 야당과는 협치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깔려있는 듯합니다. 지금 종북 주사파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종북 주사파라는 개념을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네, 우선 뭐 종북 주사파라는 용어는 어 뭐 야권 내에서 어떤 서로 이야기를 하다가 나온 용어고요. 지금 이제 종북 주사파는 북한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따르면서 대한민국보다는 북한 입장에서 주장을 펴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뭐 보도도 여러 번 됐고 그 사람들의 하는 행동, 또 북한의 지령과 그 사람들의 어떤 구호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일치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방금 야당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한 번도 어 야당과 종북 주사파를 연결한 적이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까지 어 제 생각을 야, 예, 예, 알,
자, 알겠습니다. 본의원이 물었던 얘기는 그 부분도 있지만은 종북 주사파와 협치는 불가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야당을 종북 주사파로 대치시키면 얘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보자가 갖고 있는 시각은 야당을 종북 주사파로 보고 있는 것 아닌가, 이 시각에서 지금 질의를 한 겁니다. 종북 주사파라는 표현은 과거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잠깐 있었던 생각들이었습니다. 그게 엉터리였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다 그 시각이 틀렸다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종북 주사파라는 거는 말대로, 말 그대로 김일성, 김정은 따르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김정은을 따르겠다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지금 야당 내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종북 주사파는 우리 사회에 아직도 남아서 실재하고 있다는 것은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지금 민주당하고 종북 주사파는 관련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혹시 제가 표현하는 가운데서 그게 민주당을 지칭하는 걸로 느꼈다면 그건 아니라는 말씀드리고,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도록 장관이 되면 각별히 신중한 언행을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배진교 의원이 띄워올린 동영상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종북 주사파와는 협치 불가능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종북 주사파하고 협치를 하겠습니까? 이 말씀은 본의원이 지적한 대로 종북 주사파 대신에 야당을 끓이면 넣으면 맞는 말이에요. 거꾸로 말하면은 야당과는 협치 불가능하다 이 얘기인데 그 얘기에 야당이라는 말 대신에 종북 주사파라는 표현을 집어넣은 겁니다. 후보자의 야당을 보는 시각을 이해할 수 있는 조건 상황이에요.
제가 정
우리가 종북 주사파입니까? 일부 남아있다고 그러는데 일부라는 건 도대체 얼마를 말하는 겁니까? 김정은 세력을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왜 함부로 자기하고 견해가 다르면 종북 주사파로 몰아치느냐 말이에요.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렇게밖에 공격을 못해요. 국민이 그 말을 듣고 아, 저 말이 맞는 말이다 라고 생각할 사람이 몇 프로나 된다 생각하세요?
네네, 존경하는 설훈 의원님, 어, 제 말을 야당으로 오해를 하셨다면 그거는 뭐 제가 표현이 부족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삼 년 반 동안 의원님들과 의정생활을 같이 했지 않습니까? 제가, 제가 여당, 야당일 때도 있었고 여당일 때도 있었는데 가끔 견해 차이가 나서 여러 가지 뭐 토론을 한 적이 있고 때로는 뭐 목소리를 높인 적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민주당을 한 번도 무시하거나 여기 계신 의원님들을 협치 대상이 아니라고 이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단지 종북 주사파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보기 김정은 정권을 추종하거나 반미 반파쇼 연방제 통일을 주장하고 북한의 적화 전략을 따르는 세력인데 어, 많이 줄었지만은 계속 엄연하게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들을 이야기를 했지 실제 같이 의정생활하는 민주당 의원님들을 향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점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